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오늘 수상전 두 문제 공부할 텐데요. 첫 번째 문제. 자, 흑의 둘 차례니까 흑으로선 요 귀의 백을 공략을 해서 요 변에 있는 4점과 이쪽 위에 있는 5점 정도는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요 2점은 떼먹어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일단 2점을 먼저 단수를 치면은 일단 있겠죠. 자, 모양상 먹여쳐야 되겠죠. 요걸 따주면 단수 치고요. 이으면 이렇게 돌려서 아주 간단하게 촉촉수로 잡습니다. 자, 그런데 백이 여기서 이렇게 먹여치는 순간에 뭐 하나 따놓고요. 여기서 이걸 잡으러 오게 되면 그때는 여기를 이렇게 따버립니다. 여기서는 이걸 따내더라도 귀에 백은 살아있죠. 뭐 이렇게 이제 봉쇄 정도 해놓으면은 요거 탈출도 해야 되고 요 흑도 좀 살기가 힘들어진 모양이 되니까 흑이 별게 없습니다. 오히려 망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수순이 중요하죠. 쭉 거슬러 올라가면 결국 1번, 2번 교환이 악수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요 교환은 좀 악수가 되겠고 그냥 먹여치는 게 일단 올바른 수법이고요. 자, 이걸 따면은 단수를 칩니다. 자, 이으면 이제 단수를 쳐서 이제 있는 건 안 되죠. 그러면 딸 때 이렇게 백에다 잡혀버리니까 백으로서도 여기서 그냥 두 점 잡고 그냥 이렇게 젖혀두게 되면은 어차피 못 도망가니까 이렇게 되는 정도인데요. 백이 욕심을 내서 이 장면에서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순간에 자, 이런 식으로 딱 입고 버티면 그냥 나가는 것은 이어서 수상전이 안 됩니다. 두수 세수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은 무조건 이렇게 수를 줄여야 됩니다. 자, 있는 건 이제 바로 단수를 치면 되니까 백이 잡히죠. 백이 여기서 끼웠을 때가 조금 문제인데요. 자, 이렇게 덜컥 받으면 여기를 먹여쳐서 딸 수밖에 없죠. 이렇게 되면 패가 되는 형태가 됩니다. 물론 이제 그 전에 먹여쳤을 때 여기를 따면서 패를 하겠지만 어쨌든 패 형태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 이렇게 빠지는 수가 있겠습니다. 아직도 못 잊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막아야 되는데 그냥 가만히 단수를 칩니다. 자, 여기서 두 점을 잡으러 가는 수는요. 요거를 때려버릴 때 여전히 못 잊죠? 그럼 여기를 따면은 그때 이걸 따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으면 이렇게 잡으면 그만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 장면에서 이렇게 단수를 쳤을 때 백으로서 일단 이걸 있는 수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얼핏 보면요, 여기 자충이라 못 들어가죠. 잡히니까. 그런데 여기서 이걸 따는 게 이쪽 흑 전체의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딴 데 갈 수가 없죠. 다 잡히니까. 그래서 이걸 대따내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단수를 치길 수가 있는 형태가 됐죠. 자충이 풀려서. 역시 이것도 백이 잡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여기를 두고 단수를 치면 일단은 백은 한번 이어두고요. 그리고 두 점 칠 때 이 정도로 마무리 짓는 게 최선이고요. 재밌는 수수는 여기서 이렇게 버텼을 때 이걸 때려서 이런 식으로 변화를 하는 것은 흑이 별로 이득이 없죠. 이게 여전히 끊겨서 이쪽 내점이 위험하니까. 이때는 반드시 여기를 붙여야 되고요. 요 끼울 때 이렇게 받으면 패가 나니까 요 패를 피하기 위해서 빠집니다. 자, 백이 계속 여기를 이을 수가 없는 형태죠. 따라 막을 때, 자, 여기서도 여기를 가만히 막는 게 중요했습니다. 백은 일단 여기를 잇고 봐야 되는 모양인데 여기를 이었을 때 이렇게는 못 들어가죠. 그렇지만 여기 따는 게 단수가 되는 걸 깜빡하기가 쉽습니다. 이게 전체 단수에 걸려서 백이 선을 못 빼기 때문에 결국 이런 식으로 해서 백들이 다 잡히게 되죠. 자, 이것은 정답도 하고 이 두 가지, 요 지금 마지막 변화, 요 변화를 공부해 볼 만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요 문제는요. 흑이 둘 차례인데요. 자, 수상전을 비교를 해보시면 흑수는 겉에 수가 4개 남았고 백의 겉에 수는 5수입니다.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수를 조여서는 뭐 이렇게 빠지더라도 일반적으로 수를 조여가서는 될 수가 없죠. 바로 단수입니다. 그리고 요 5번으로 이렇게 붙이는 게 보통은 맥점인데 여기 신경 안 쓰고 그냥 뒤를 메꾸면 이렇게 두고 바로 단수일 때 잇지를 못하죠. 자, 여기서 뭐 이렇게 두었을 때 이런 거 두는 것은 자충이죠. 이렇게 두면 이게 바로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말도 안 되고요. 백은 당연히 이렇게 겉에서 조이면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상적인 수법은 안 되고 이런 면에서 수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은 여기를 빠지는 수입니다. 자, 여기를 빠졌을 때 백의 수 하나, 둘, 셋, 넷, 다 흑의 수, 저기 흑의 수죠. 5수가 됐고 백도 하나, 둘, 셋, 넷, 5수니까 이제 5대 5라서 먼저 가는 사람일 것 같지만 1선 빠진 게 위력을 발휘하는데요. 일단 백이 밖에서 조이는 순간 4수, 4수니까 수상전에서 당연히 흑이 한 수 빠릅니다. 그렇죠? 이렇게 먹혔을 때 먼저 단수에 걸리죠. 그러니까 백으로서는 당연히 바깥부터 이제 조여와야 됩니다. 자, 여기가 중요한데요. 여기서 이제 여기를 먼저 조이면 아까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두고 지금 붙이게 되면 여기 응수 안 하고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넘어갈 수가 없죠. 바로 단수니까. 자, 이 문제의 핵심이 어디냐면은 이 상태에서 지금 붙여야 됩니다. 자, 똑같이 진행을 했을 때 여기서 이렇게 두는 게 악수가 됩니다. 백이 수를 채우는 순간 이렇게 할 때 백이 막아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를 두는 것이 중요한 거죠. 자, 이제 수를 메꿔가면은 흑은 수를 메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연결을 해버립니다. 연결이 됐기 때문에 수상전이 의미가 없죠. 그러면은 이렇게 연결했을 때 어쩔 수 없이 백은 이렇게 막아야 됩니다. 자, 지금 흑에서 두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데 여유 부릴 수는 없고요. 바로 붙여서 단수를 쳐야 되고, 백도 이어서는 수상전 지기 때문에 결국 여기서는 이렇게 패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이거 따내면서 흑이 먼저 때리는 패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핵심만 다시 보면요. 자, 이렇게 수상전이 엉켜 있을 때는 그냥 빠지는 수가 수를 늘리는 수고요. 당연히 백은 밖에서 조이면은 수상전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조일 겁니다. 자, 이렇게 조였을 때 여기 붙이는 수를 빨리 둬야 됩니다. 지금 안 두고 이 교환을 수를 줄여놓고 붙이게 되면 백이 이렇게 되고, 흑이 지금 여기를 두는 것은 이걸로 의미가 없죠. 이렇게 두고 연결하자고 해야 되는데 이게 막히면서 단수가 되기 때문에 흑이 잡혔죠. 그 이유는 바깥의 공배가 너무 꽉 채워졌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 바로 이 장면에서 바로 붙였어야 되고요. 자, 백은 어딘가 건드리는 순간 수상전에서 지게 됩니다. 그래서 뒤를 메꿀 수밖에 없고, 지금 여기를 연결하면서 전체를 연결하자고 했을 때 백이 어쩔 수 없이 맞게 만들어야 되죠. 그리고 단수 치면 그래도 백으로서도 그나마 이제 이렇게 버티는 순 남아 있어서 패가 되는 모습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렇게 하질 않고 여기를 이렇게 수를 늘리려고 하면 치중을 가서요. 이제 뭐 뒤부터 조여도 계속 이렇게 들어가고요. 여기를 두면 또 이렇게 두면은 결국 막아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뒤를 막아서 수상전이 흑이 한 수 빠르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백이 뭐 어떻게 방법이 없습니다. 치중 갔을 때 막는 것은, 아이고, 이렇게 안 하고 뭐 이렇게 막는 것은 그냥 가만히 막아놔서요. 결국 이 모양은 이렇게 될 때 들어가면 막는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두 수, 세 수고요. 그리고 뒤에서 조이더라도 이렇게 좀 그냥 넘겨랬을 때 역시 수상전이 흑이 한 수 빠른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여기 빠졌을 때 이렇게 버티는 것은 치중 가고 뭐 이렇게 막는 모습으로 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5대 5니까 그냥 일반적인 수상전 수법으로 메꾸면 되겠고요. 이것은 뭐 이렇게 드러나도 두 집 모양, 네 집 이상이 안 되면 뭐 수가 늘어나질 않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 네 수죠. 여기 막으면은 여기가 지금 두 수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안 되고, 결국 여기서는 뒤를 막는 정도가 최선인데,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수는 여기를 붙이는 수였습니다. 먼저 붙여야지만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되면서 백을 하여 막게 하고 이렇게 패가 되었고, 조금 늦으면은 그 타이밍이 안 나왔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문제 공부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문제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